예, 실별로 이동하시지 말고 가만히 계셨다가 호명을 하면 실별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나오지 마세요. 저 옆에 자리에 가서 대기하고 계세요. 예, 자리에 가서 대기하고 계세요. 다음은 황사손 가족들 드시고 아버님 나오세요. 다음번 순서로 나오시겠습니다. 잠시만 대기하셨다가. 예. 자, 봉등 도 나오시고요. 한번 물러나세요. 전례위원 중에 전례위원님들,
아, 무거우세요? 이거 들고 있을 거야?
아니요, 이건
예, 여기가 통제 좀 하세요. 자, 전례위원님을 한 분 정도 오셔가지고 여기 주변 통제 좀 하세요. 자, 일실 앞에 보겠습니다.
카메라맨 기사분 저 카메라가 좋은 것 같은데?
일실 안 보고 나가세요. 자, 통제 좀 해요, 여기서. 자, 일실.
흥 방지하는 것 같은데. 들고 있다.
자, 일실 앞에, 여기 한 분 절로 더 가세요.
좀 이따 요거 좀 촬영 좀 해줘.
예.
그냥 살짝 보면서 좀 이렇게
네.
자, 일실 앞에 보세요. 홀 닫고, 앞에 보세요. 예, 이실 들어오세요, 이제.
지금 어차피 레코딩 되고 있는 거죠?
이실 나가세요.
녹화되고 있는 거죠?
녹화되고 있는
나가시고, 이제 이실. 예, 3실 대기하시고요. 20실 좋습니다.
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가까이 그냥 화면 다 나오게.
3번 들어가세요. 예. 네, 역시, 선유 선생님 얼굴이 좋습니다. 자, 앞에 보시겠습니다, 이실. 얼른 자리 잡으세요.
저도 이거 어떻게 찍냐면, 그냥
앞에 보세요. 예, 30 들어오세요, 이제. 30. 30 들어오세요. 다음 40 듣겠습니다.
지나가세요. 예, 예. 요거 좀 이렇게
자, 한 분 들어가세요. 30, 다음은 40 하겠습니다. 30. 앞에 보세요. 자, 좋습니다.
세종이랑 이름이랑 왕.
네, 좋습니다. 40 들어오세요. 40. 40 들어오세요. 예. 예, 30 나가시고 40 들어오세요. 40 홀 잡으세요. 홀 잡으세요. 예. 40. 여기를 좋습니다. 저기 뒤에 분들, 사진분들 뒤에 가지 마시고요. 자, 됐습니다. 50 들어오세요. 네, 50. 네, 50. 네, 50 들어오겠습니다.
옆으로 가세요. 예. 구청, 자, 찍습니다. 앞에 보세요. 예, 60 들어오세요, 이제. 60. 60 나오세요. 예, 60 나오세요. 자, 60. 예, 홀 잡고요. 홀 잡으시고, 여기 선생님, 홀 잡으세요. 앞에 보세요. 자, 앞에 보세요. 예, 찍습니다. 여기 보세요. 예. 예, 가만히 있으세요. 77 들어오세요. 77. 예, 77 들어오세요. 자, 얼른 얼른 쓰세요. 77. 예. 77. 예, 됐습니다. 자, 앞에 보세요. 예, 77. 예, 됐습니다. 87 들어오세요, 이제. 87. 87. 87 내가 다시 찍겠습니다. 자, 앞에 보세요, 80. 자, 사진 찍은 사람들은 뒤로 가지 말고 앞으로 좀 가세요. 자, 빨리 시작하세요. 자, 90 들어오세요, 이제. 90. 90 들어오세요. 자, 뒤에 있는 분들은 좀 빠져주세요. 예, 90. 아, 이리로 가세요. 자, 한 분 이리로 가세요. 한 분 이쪽으로 가시라고. 자, 90 찍습니다. 예, 찍습니다. 앞에 보세요. 예, 찍습니다. 예, 17 들어오세요. 17 들어오세요. 예, 17. 가급적이면 앞으로 지나가지 마세요. 예, 17. 저쪽으로 가세요, 한 분. 예, 하세요. 예, 앞에 보세요. 자, 찍습니다. 17. 예, 앞에 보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됐습니다. 11실 들어오세요.
거기까지 가지 마시고.
11실.
계단 높아요. 조심하세요.
11실 들어오세요. 예. 자, 11실, 홀 잡고, 저쪽 홀 잡고, 11실, 예, 앞에 보세요. 자, 앞에 보세요. 예, 앞에 보세요. 예, 찍습니다. 예, 12실 들어오세요, 이제. 12실. 12실. 12실 들어오겠습니다. 한 분 남으신가요? 예, 여기 12실 앞에 보세요. 민수 씨 앞에 있지만 12실, 예, 찍습니다. 예, 됐습니다. 이제 13실 나오세요. 13실. 예, 13실.
자, 13실 찍습니다. 13실. 예, 앞에 보세요. 예, 됐습니다. 14실. 14실 나오세요. 자, 14실 찍겠습니다. 14실. 예, 앞에 홀 잡고요. 예, 홀 잡으시고요. 예, 14실. 홀 잡아야겠죠? 14실. 앞에 보세요, 앞에. 예, 됐습니다. 15실 나오세요, 이제. 예, 15실 나와주세요. 15실, 예. 자, 홀 잡으시고 15실, 예. 예, 예, 저 앞에 보세요. 15실. 예, 됐습니다. 16실. 예, 16실 나오세요. 16실. 예, 16실 나오세요. 자, 16실 찍겠습니다. 16실 나오세요. 16실, 예, 16실 대감님들. 얼른 들어가세요. 16실. 여기 다예요? 자, 앞에 보세요. 예. 예, 됐습니다. 17실. 17실. 17실 찍고 있습니다. 17실. 홀 잡으세요. 자, 한 분 이쪽으로 하세요. 한 분 이쪽으로 하세요. 자, 앞에 보세요, 이제. 자, 앞에 보세요. 예, 앞에 보세요. 예, 됐습니다. 18실. 예, 나오시고요. 나오시고, 이제 18실이요. 18실. 홀 잡고요. 황사손 너무 옆에 붙지 마세요. 예. 18실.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보세요.
18실 앞에 보세요. 예.
여기.
자, 앞에 보세요. 예, 찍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19실 나오세요, 이제. 19실.
마지막!
19실.
실내제간 있어. 예의상
자, 19실 앞에 보세요.
19실 여기.
예, 됐습니다. 청년부 들어가세요, 이제. 청년부. 얼른 들어가세요. 빨리빨리 안 들어가면 다음 넘어갑니다.
비키세요.
예, 예, 자, 앞에 보세요. 예, 고생했습니다. 앞에 보세요. 예, 찍겠습니다. 예. 맨 마지막에 찍어, 거기는.
찍었어요, 아까. 예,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묘팀 나가세요. 종묘팀.
아, 또 팀이 또 일어나지. 그럼 사직 팀도 들어올 거 아니야? 아니, 사직까지는 안 가고 사직은 오늘.
자, 종묘팀 앞에 보세요. 좌우로 나눠서 쓰셔. 여기 균형 안 맞아 지금.
뒤로 물러야 되는 것 같은데.
자, 그리고 황사손님 앞으로 지나가지 말고 뒤로 가셔. 그 종묘 전례를 아는 분들이 왜 그래? 자, 앞에 보세요 이제. 자, 앞에 보세요. 앞에 봐, 앞에. 자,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오케이.
나가주시고. 자, 예의사 나가세요 이제. 예의사. 예의사. 예, 바닥 붙여주시고 봉수. 예. 예, 좀 이따. 예, 찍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예, 됐습니다. 예, 그 황실문화원 분들 계시면 얼른 가세요. 황실문화원 분.
내가 만들어줘야지.
황실문화원 분들 얼른 나오세요. 그다음 종약원의 그 부이사장님들 혹시 계세요? 안 가시고? 다 가셨죠? 아, 계세요? 아, 예.
자, 여기 보세요.
자, 예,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예, 됐습니다. 자, 종약원 부이사장님들 혹시 계세요? 종약원 부이사장님들, 종약원 임원님들, 상임이사님들. 예? 예, 여기 계시네. 예, 종약원 상임, 예, 들어가세요. 예. 예. 자, 앞에 잠깐 마이크 좀 잡고 있어봐요.
예, 종약원 이사님들.
예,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보십시오.
다 찍었습니다.
자, 다음 황사손님 가족 모시겠습니다. 자, 나가시면, 예.
저기 가운데 계신 분이 누구세요?
가족만, 예.
누구요?
가운데 계신 분 안경,
황사손님.
아니, 아,
예?
황사손, 황사손.
가족끼리 좀 찍도록
황사손,
네, 고종의 증손자.
하겠습니다. 예, 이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고종중선님이신데,
예.
이름이 황사손이 아니고요.
예, 황,
네.
이름은 이원, 원.
이원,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기 앞에 좀 보시겠습니다. 아, 예.
황사손 이원 선생님입니다.
구도를 잘 봐보세요. 다시 한번 저기 구도 잘 봐가지고, 예. 아니, 저기 저 사모님이 좀 앞으로 나오실 것 같은데. 예. 자. 네, 네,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네, 앞에 보시고요. 웃겠습니다. 네. 자, 됐습니다. 예. 다음 또 혹시 또.
예, 요 마지막으로. 아, 예. 네, 다음 분 혹시 찍을 분 누가 계신가요? 예. 자, 찍을 분들 잠깐. 예, 예, 마지막으로 찍겠습니다. 요 사진 마지막으로 찍겠습니다. 예. 자, 동구인은 잠깐 좀 기다리세요. 예. 자, 저기 좀 비키세요. 저기 비키세요. 비키세요.